농가 경제의 안정과 농산품 생산 유지, 소비자의 가격 부담 감소, 물가 안정의 목적을 두고 정부가 쌀, 보리 등의 곡물을 비싼 값에 사들여 소비에게는 이보다 낮은 가격으로 판매하고 그 차액을 정부 재정으로 부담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이중고가제. 천구백십이 년에 설립된 미국의 영화 스튜디오, 영화 배급사로서 미국 미디어 그룹인 바이어컴 씨비에스 자회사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열다섯 번째, 미국에서는 두 번째로 오래된 영화사로 우리가 보는 할리우드 영화 오프닝에 익숙하게 등장하는 이 영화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파라마운트 픽처스. 경기가 상승하는 국면에서 본격적으로 침체되거나 후퇴는 아니지만 일시적으로 성장세가 주춤해지면서 어려움을 겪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소프트 패치. 전문적인 지식이나 서비스를 공익 차원에서 사회적 약자를 돕는 활동을 말하며 전문가들이 자신의 전문성을 도움에 기여한다는 용어로서 일반적인 자원봉사나 금전적 기부가 아닌 재능 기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프로보노. 천삼백사십일 년 영불 전쟁 당시 영국의 에드워드 삼 세가 함대를 검열한 것이 시초입니다. 국가 수반이 자국 함대 등 해상 전력을 검열하는 행사를 무엇이라 할까요? 관함식. 미국 대통령의 핵 전용 가방으로 대통령의 출장 또는 방문 시 합창의장에게 핵무기 사용을 명할 때 쓰이는 암호가 들어있는 가방을 말합니다. 무엇이라 할까요? 블랙백. 중국에서 십일월 십일일에 열리는 대규모 할인 행사를 말합니다. 이천구 년 알리바바가 독신자를 위한 세일을 시작하고 인터넷 쇼핑몰이 동참하면서 중국 최대의 쇼핑 이벤트로 발전했습니다. 이와 같이 대규모 할인 행사를 무엇이라 할까요?
광군제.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미국 의회가 야생 동식물 보호 정신을 위반하는 국가의 모든 제품의 수입에 대해 무차별 규제를 가할 수 있도록 정한 법으로 그린슈퍼 삼백일 조라고도 하는 이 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직, 순결, 무사, 사랑을 신조로 삼는 기독교 정신을 근본으로 도덕의 재무장을 하여 세계 평화를 수립하려는 운동으로 천구백이십일 년 미국의 종교가 부크먼이 제창하여 전 세계에 급속히 퍼진 윤리적 평화운동입니다. 이 운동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도덕 재무장 운동. 우리의 시각으로 감지하기는 힘들지만 빛이나 조명의 밝기가 일정하고 빠른 속도로 깜빡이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플리커.